오늘은 성주군 월항면 인촌리 인근에 위치한 단독주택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총 678평, 약 436평 정도 되는 텃밭이 있습니다. 먼저 위성지도의 토지 경계 확인해 보겠습니다. 다음은 건축물 대장 체크해 보겠습니다. 대지 위치는 성주군 월항면 인촌리, 총 면적 2241제곱미터, 약 678평이고 건축면적 145.53제곱미터, 단독주택과 창고 부분 각 면적은 이 부분 참고 바랍니다. 용도지역은 보전관리지역이고 주구조는 경량철골구조, 주용도는 단독주택입니다. 토지 건축물 소유자 같고 총매매가는 약 3억 1,500만원입니다. 여기 석축 끝나는 부분부터 텃밭 부지입니다. 안쪽에는 작은 하우스도 보이는데 예전부터 텃밭을 가꾸던 곳이었습니다. 뒤쪽으로는 낮은 야산을 등지고 있고 정남향으로 햇살도 아주 좋습니다. 땅 모양이 좀 길쭉하지만 수풀들 좀 정리하시고 텃밭이나 건축 등 용도에 맞게 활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주변 땅들보다 약간 높아서 남쪽으로 확 트여 있고 시야가 좋습니다. 여기부터는 주택부지, 마당에는 모두 잔디가 깔려있고 차량 진입 부분은 파쇄석과 석축으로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습니다. 주변에는 우사 전혀 없고 대부분 하우스 농사라 농약 냄새도 거의 없을 것 같아서 힐링하면서 지내기 좋은 곳 같습니다. 주택 옆 도로 쪽에는 돌담으로 경계 구분되어 있고 안쪽에는 작지만 튼튼하게 지어진 창고가 있습니다. 이제 주택 내부 확인해 보겠습니다. 내부 면적은 약 30평, 방 2개와 주방, 욕실, 거실 있습니다. 2015년도에 사용 승인된 경량 철골 구조의 주택이고 전체적으로 상태 좋은 편입니다. 거실 층고가 꽤 높고 천장에는 건강에 좋은 편백나무로 시공되어 있습니다. 누수나 하자 없고 눈에 보이는 그대로입니다. 천천히 둘러보시고 공기 좋고 조용한 시골 마을로 귀농귀촌하실 곳을 찾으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